빨라.
맛있다. 한 번 더.
네.
맛있네요.
슬로우 모션이야? 더 치워봐.
한 번 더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어 이거.
<laughs> 맛있네요. <laughs> 자, 맛이 어떻습니까?
해가 지면
96. 달콤한 맛이 섞였네요.
국. 국.
먹는 소리 좀 들어볼게요. 이제 촬영을 돌아보겠습니다. 너가 찍어봐.
나라라라.
먹는 소리 좀 해보겠습니다.
무슨 소리지? 맛있습니까?
저도 맛있네요.
라면 영상.
보십시오. 보십시오.
너가 이제 해봐. 오, 내가 먹을게.
네. 오늘까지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까지.
안녕.
아니, 아직 안 끝났어. 한 시간 남았어. 한 시간 남았어, 혜정아. 아직 한 시간이 남았습니다. 아직 한 시간이 남았어. 아직 끝나지는 않아서. <laughs> 혜정아, 또 해봐, 촬영. 재밌어.